안녕하세요. 1학년 친구들. 우리 글자에서 모음자가 어디에 있는지 배운 내용을 함께 복습해 봅시다. 국어 활동 40쪽이에요. 자, 여기 호랑이와 기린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라 라는 글자에서 모음자는 어디에 있을까요? 자, 라, 자, 라, 자, 자, 라, 라. 자라에서 모음자는 어디에 있어요? 네, 맞아요. 모두 이렇게 오른쪽에 있어요. 호랑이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음자의 오른쪽에 있어요.
라고 했는데 기린은
자음자의 아래쪽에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자라는 자음자의 오른쪽에 있어요. 따라서 호랑이가 맞았죠. 그 다음 고모를 찾아볼까요? 고, 모, 고, 모, 고, 모. 자, 모음자가 어디에 있나요? 자음자의 아래쪽에 있어요. 자음자의 아래쪽에 있어요. 자, 호랑이는
자음자의 오른쪽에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고 기린은
자음자의 아래쪽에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호랑이가 맞나요? 기린이 맞나요? 네, 이번엔 기린이 맞았어요. 그 다음 문제를 확인해 볼게요. 모음자가 같은 곳에 있는 낱말끼리 모음자의 위치가 같은 것끼리 연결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가, 마, 가, 마. 모두 오른쪽에 모음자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글자가 오른쪽에 모음자가 있는지 볼까요? 브아, 드아, 바, 다가 오른쪽에 있어요. 바, 다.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글자끼리 연결을 했어요. 그 다음 구두를 볼까요?
구, 두, 구, 두. 모두 모음자가 아래쪽에 있네요. 남아있는 한 글자 소를 한번 해볼까요? 소. 어디에 있어요? 자음자의 아래에 있죠? 자음자의 아래에 있는 것끼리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자음자 어느 쪽에 모음자가 붙어 있는지 알아봤어요. 그 다음은 동물의 말을 따라 바르게 색칠해 보는 거예요. 호랑이는요.
자음자의 아래쪽에 올 수 있는 모음자는 노란색으로 칠해봐요.
호랑이는요. 자음자의 아래쪽에 올 수 있는 모음자를 노란색으로 칠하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 기린은요.
자음자의 오른쪽에 올 수 있는 모음자는 파란색으로 칠해봐요.
자음자의 오른쪽에 오는 것들은 파란색으로 칠하라고 했어요. 그럼 먼저 자음자의 아래쪽에 있는 모음자를 노란색으로 칠해 볼게요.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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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오, 우, 요, 유, 으가 있네요. 자음자의 오른쪽에 있는 모음자들은 아, 야, 어, 여, 이. 이렇게 자음자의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모두 사람이 하늘을 만나서 만들어진 것들이고요. 자음자의 아래쪽에 오는 것들은 땅이 하늘을 만나서 만들어지는 글자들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 해볼까요?
파도처럼 모음자가 서로 다른 곳에 있는 낱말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 어려운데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우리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 피읍과 아가 만났어요. 파, 도. 보세요. 한 글자는 오른쪽에, 한 글자는 아래쪽이에요. 이런 글자 찾아보는 거예요. 자, 먼저 봅시다. 가수 만들어 볼게요. 가, 수. 어때요? 가수. 한 글자는 오른쪽, 한 글자는 아래쪽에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수 맞아요. 동그라미 할게요. 그 다음 옆에 있는 글자 해볼게요. 미, 소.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아래쪽에 왔어요. 이 글자도 맞네요. 자, 그 다음 글자 찾아볼까요? 하, 마. 어때요? 하마? 모두 오른쪽에 왔어요. 하마는 아니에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한번 해볼까요? 다, 리, 다리 모두 오른쪽에 왔어요. 이것도 아니네요. 자, 그 다음 2, 4를 해볼까요? 2, 4. 어때요? 2, 4도 모음자가 모두 오른쪽에 오니까 아니에요. 자, 우리 파도처럼 하나는 모음자가 오른쪽에, 하나는 모음자가 아래쪽에 오는 것을 찾아봤어요. 우리 주변에 또 이런 글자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